어머 세상에. 진짜 웃기다. 음, 이런 것도 있어. 되게 좋다. 안녕. 어머, 너 뭐야? 너 진짜 귀엽다. 어머 세상에. 어머, 너 뭐야? 너무 신기해. 진짜 황당하네. <laughs> 너무 재밌다. 아, 진짜 웃기다. 음. 음.
음. 아, 뜨거워. 아, 너무 뜨거워. 이 탱글탱글한 자루동이 템푸라까지 추가해서 시켜봤습니다. 맛있겠다. 아, 짜자잔. 꽃이에요. 원래 새벽 배송으로 받는 시스템인데 꽃 배송하는 모든 플랫폼들이 새벽 배송을 중단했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택배 배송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짜잔! 여기는 카도라는 업체고 제가 알고는 있었지만 한 번도 이용은 안 해봤던 그런 브랜드예요. 일반적인 꽃 정기배송 시스템이랑 거의 비슷한 구조고요. 다만 여기 사이트가 감도가 좀 확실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꽃 예쁜 것들 쏟아지는 시기에 이용해봐야지 했는데 이번에 일회성으로 신청해보게 되었습니다. 기대된다. 아직 안 봤어요. 짠! 헉! 이렇게 음, 예쁜데요? 줄기도 단단하고 아주 신선합니다. 참, 세상 좋아졌어요. 이렇게 꽃을 택배로 다 받는 시대가 오고. 아, 긴 화병이 있었나? 이거? 여러분 이거 어때요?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런 느낌. 예쁜 것 같아. 뭐야? 오. 살아있는 거 냄새 난다. 이제 이렇게 예쁘다. 봄에는 어떤 느낌일지도 궁금하다. 정기배송 한번 해볼까? 이거랑 이거랑. 여러분, 이건 저의 끈 컬렉션입니다. 오늘 포장할 선물은 이 묵직한 포트와인이라 이런 컬러들로 가져와 봤어요. 와인을 사면 그냥 박스 아니면 쇼핑백에만 넣어주니까 뭐에 하면 예쁠 것 같아서 작은 스카프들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있는 잡지 같은 거 활용하면은 되게 예쁘게 포장할 수 있어요.
<laughs> 귀엽다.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마카다미아. 근데 이게 진짜 여러분 극락 조합이에요. 에이, 주말이잖아. 미쳤어, 미쳤어. 요거 향 산뜻하고 좋더라고요. 한 통 다 쓴 디퓨저 되게 오랜만이네. <laughs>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화이트데이를 전후로 해서 친구들이 선물을 많이 해줬어요. 복도 많아. 식기류가 엄청 많거든요. 여러분이 식기류 좋아해 주시니까 같이 한번 뜯어보려고요. 이건 제가 이미 한 차례 뜯어봤습니다. 우선 이게 디저트거든요. 네? <laughs> 커피를 한 잔 내려서 마시면서 언박싱 간단하게 해볼게요. 어, 커피 원두 보관하는 함인데 한번 <laughs> 특집으로 쪄보겠습니다. 우선 이 밀폐 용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커피 원두뿐만 아니라 식재료 담기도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아, 귀여운 코스터. 이렇게. 예쁘죠, 여러분? 요거는 아뜰리에 폰드라는 곳이고 친구가 퀵으로 싸줬어요. 함을 밀어서 밀어서 너무 예쁘다. 이거는 잘 가지고 있어야겠다. 함이 진짜 예쁘네. 너무 예쁘죠? 요거는 화이트데이나 이런 기념일 겨냥해서 나오는 너무 예쁘고 버터향이 장난이 아니에요. 어... 음.
아, 너무 맛있는데? 그 다음 이건 효진 언니가 준 선물입니다. 이거는 선물 받으면서 바로 언니가 풀어보라 해서 제가 뜯어봤어요. 그렇지만 저도 아직 하이라이트를 못 봤습니다. 이거 같이 여러분이랑 볼 거예요. 와인잔이고요. 짜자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언니가 하나 사줄까 두 개 사줄까 고민을 많이 했대요. 근데 제가 보통 집에서 혼자 먹으니까 남자친구가 있는지 확인해보고 하나를 더 사줘야겠다 해서 <laughs> 이거 하나만 들고 왔대요. 컬러가 다르대요. 요걸 아직 제가 못 봤어요, 여러분. 어, 소리가 되게 좋다. 여기 유리잔이 hand blowing 기법으로 만들어진 잔들이라 소리가 되게 좋다고 했었거든요. 아, 진짜 이쁘다. 언니 너무 고맙습니다. 뭘까요? 이거는 그때 있는지 몰랐네. 아, 너무 예쁘다. 이거 그냥 완전 지금 이, 이거 올리면 되는 거잖아. 안 씻어가지고 못 올리네. 이렇게 식기장. 그 다음 이거는 또 저의 언니 보석함에 있는 <laughs> 규정 언니가 이렇게 준 선물이에요. 우선 들어있던 편지는 제가 이미 읽고, 진짜 따뜻한 사람이에요. 생긴 거는 완전 냉미녀인데 여행 다니면서 사다 준 것들, 간식도 있고. 이거 제가 이미 봤거든요? 너무 귀여워. 어이없어. <laughs> 너무 귀엽잖아. 흰 티에 청바지에 벨트고리에 달면 귀여울 것 같은데? 딸기 초코를 꽤 좋아하시는 편. 오, 이 잔도 규정 언니가 사준 건데 저희 집에 있는 아스티에 빌라트 제품은 규정 언니 지분이 한 팔십 퍼센트 되는 것 같은데? 아마도 초인 것 같아요. 음! 이거 내가 민영이 선물해준 향이다. 이거 좋아가지고 저도 사고 싶었는데. 음! 꿀의 팔십 퍼센트 정도 가까운 향이 납니다. 많은 것들이 쌓여가는 찬장. 아스티에 하니까 요 그릇이 생각났어요. 선영님이 선물해준 그릇. 저러란. 뭘 올려 먹을까? 봄파스타 한번 해먹을까? 아까 엄청난 부피감을 자랑했던 것들. 엄버 포스트파스트에서 보내주신 그릇들이고 저번에 침대 옮기기 영상에서 어디였어? 이거 베개 보여드렸잖아요, 여러분. 이 베개가 아니라 쿠션. 이 쿠션도 이 브랜드에서 보내주셨던 제품입니다. 이게 자연 염색하는 브랜드라 다른 패턴감이 있을 겁니다. 쫀쫀하고 좋아요. 우와, 너무 예쁜데? 뭐야?
식세기 사용 가능한가? 식세기 사용이 가능하다고? 너무 좋아. 너무 예쁜데? 너무 좋은데? 친구들 불러서 조만간 파티 한번 해야겠는데요? 저런. 여러분, 얼굴이 너무 빨개서 진정 좀 시킬게요. 이거 볼에 열감이 계속 안 빠져가지고 모공이 되게 넓어지거든요. <laughs> 왜 너무 웃긴데 지금? 머리 이대로 두면 정수리가 눌리기 때문에 가볍게 말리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기초 보여드립니다. 무거우니까 한번 닦아내겠습니다. 기초 몇 달 만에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 제가 몇 달에 한 번씩 바꿔주기 때문에 더 자주 <laughs> 보여드리는 건 어려운 것 같고 몇 달간 정말 잘 썼습니다. larocheposay. 이 브랜드 이제는 익숙하시죠? 옛날에는 직구에서 쓰던 때가 있었는데 제가 그때 꽂혔던 게 울트라 크림입니다. 제가 그거 아마 다섯 통은 좋게 비웠을 거예요. 정말 좋아했어요. 여러분, 이 라로슈포제는 피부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dermo cosmetic 브랜드입니다. 나름의 공신력을 갖춘 브랜드예요. 아까 보여드린 이 두 제품 사용하고 있는데요. 오늘 보여드리는 루틴은 요즘같이 건조할 때 보습 잡기 좋은 루틴이고 두 가지 썼을 때 시너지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케어할 때 보여드렸던 이 히알루 세럼 도포하겠습니다. 케어할 때 외에는 얇게 도포하시는 게 좋아요. 질감 쫀득하죠? 이 히알루 세럼은 피부 탄력에 좋은 세럼입니다. 제가 히알루론산 들어간 세럼 쓸 때마다 늘 유의하는 게 밀림이에요. 이거는 양을 막 엄청 많이 올리는 게 아닌 이상 밀리진 않더라고요. 아주 좋음. 자기 전에는 조금 더 넉넉하게 올리고 데일리 케어로는 이렇게 삼분의 이 양 정도를 전체 얼굴에 도포해서 사용합니다. 이렇게 수분감이 쨍하게 올라와요. 그래서 요즘 잘 챙겨 바르고 있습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그 다음 오늘의 본론! 시카밤입니다. 정확한 명칭은 시카플라스트 비파이브 플러스. 아, 어렵네. 저는 이 제품 용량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백 밀리리터 슈퍼 점보 사이즈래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수분에 가까운 제형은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손을 거꾸로 들어서 털어도 떨어지지 않는 아주 쫀쫀한 제형입니다. 근데 피부에 이렇게 피면 스르륵 스며들죠. 너무 잘 보이는데 지금 좀 부담스럽습니다. 여러분, 제 피부는 찬바람 맞거나 건조하거나 트기 전에 바로 이렇게 찌릿찌릿한 느낌이 오거든요. 여러분도 그러시겠죠? 딱 그 느낌이 올 때 이 크림을 바르면 진정이 정말 잘 됩니다. 이 크림이 그래서 뭐 진짜 드라마틱하게 뭔가를 잡아준다기보다는 피부가 더 나빠지는 컨디션까지, 그 지경까지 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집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홈 케어의 정석인 것 같아요. 제가 꼼꼼히 확인해보니까 이게 실제로 손상된 피부 장벽 개선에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이거를 조금 더 먼저 오래 써본 사람으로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나이트 케어용으로는 이만한 제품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슬리핑 팩으로 활용해도 좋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데이 케어용으로는 조금 무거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을 삼분의 이 또는 이렇게 흡수를 잘 시켜주셔야 됩니다. 뭐 이런 탭탭 같은 것들은 좀 귀찮긴 한데 써보면 하루 종일 피부가 계속 쫀득쫀득합니다. 중독돼가지고 계속 쓰게 돼요. 혹시 쓰게 되신다면 이 말의 뜻을 알게 되실 겁니다. 튜브와 캡 특이하죠? 패키지가 친환경적이라서 더 좋았습니다. 저도 이번에서 알게 됐는데 이 larocheposay가 전세계 일 위 dermo cosmetic 브랜드라고 합니다. 시카밤 이백 밀리리터, 히알루 B5 세럼. 오늘 제가 사용한 딱 이 조합으로 컬리에서 기획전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더보기에 놓아드리고 갈게요. 추천! 저는 제 아지트에 갈 겁니다. 작업할 것들이랑 그다음에 가죽 자켓 하나. 아 맞다, 텀블러. 텀블러 챙겨야 되네요. 얼굴이 예쁜 리넨 셔츠, 진청바지. 길어서 접어 입어야 돼요. 그럼 텀블러 챙겨서 나가보겠습니다. 아무튼 근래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공간이라 여러분한테도 꼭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I was caught in the middle. Never noticed how much I look like you. I was making up riddles, how I always wanted to look like you. But I do, I look like you. Oh, I do, I look like you. For all the days and all the nights we didn't get to spend together, we will make it up from now and forever. For all the ways I try to find just to make it all look better, now I do, 'cause I look like you. I look like you. I look like you. I was used to being little. When I grew up, everyone was always bigger. Then I learned I'm not a quitter. When you showed me I am taller than I look. I guess I look like you. Oh, I do. I look like you. For all the days and all the nights we didn't get to spend together, we will make it up from now and forever. For all the ways I try to find just to make it all look better, now I do, 'cause I look like you. For all the days and all the nights We didn't get to spend together. We will make it up from now and forever. For all the ways I try to find just to make it all look better. Now I do, 'cause I look like you. I look like you. I look like you. I look like you. I was caught in the middle. Never noticed how much I look like you. I was making up riddles, how I always wanted to look like you. But I do, I look like you. Oh, I do, I look like you. For all the days and all the nights we didn't get to spend together, we will make it up from now and forever. For all the ways I try to find just to make it all look better. Now I do, 'cause I look like you. I look like you. I look like you. I was used to being little. When I grew up, everyone was always bigger. But then I learned I'm not a quitter. When you showed me I am taller than I look. I guess I look like.
그때 슬라임으로 장난치던 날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여러분. 일 차로 드라이기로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마지막 최후의 수단으로 물에 불려본 상태입니다. 제발. 어? 어? 진짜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 밤에. 어? <laughs> 아, 이거 큰일 났네. 제가 근황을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건조해, 건조해. 그 다음 숙모를 조금만 풀어보겠습니다.
음, 시원해.
Your eyes all night under the covers.
뚜둑뚜둑 소리 나.
Your place, my place, it doesn't matter.
여러분 이제 진짜 끝.
No one has to know. We'll keep it on the low. Round and round we go. Mm-hmm. Falling for you. You. Feeling your skin, the night's getting colder. Falling, holding, it's getting better. No one has to know. We'll keep it on the low. Round and round we go. Mm-hmm. Falling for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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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